연립방정식을 이제 할 텐데, 연립방정식은 일 차식하고 일 차식하고 연립방정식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단 말이야. 그치? 근데 고등학교 때는 어, 일 차와 이 차 연립하는 거, 그 다음에 이 차와 이 차 연립하는 거, 일 차와 이 차, 그 다음에 이 차와 이 차, 이런 것들을 연립하는 것을 이제 배우게 돼. 응? 어, 거기에 대해서 볼게. 어, 연립방정식. 크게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첫 번째 뭘 배울 거냐면 어, 일 차식하고 일 차식하고 이제 뭐 이 차식하고 이 차식하고 이제 연립을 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아, 그다음에 이 차식하고 이 차식하고 이제 연립하는 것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있는데, 세 번째는 좀 특별한 경우여서 어, 세 번째가 있어. 크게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끝이야. 근데 세 번째는 조금 더 세분화해 갖고 세 번째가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우리가 대칭형이라고 불러요. 대칭형. 대칭형 연립방정식이라 부르는데, x 플러스 y의 값하고 엑스와이의 값이 주어져 있을 때, 또는 이런 것들을 구할 수 있을 때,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연립하는 그 방법 총 세 가지를 이제 배우게 됩니다. 연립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얘는 이제 배우는 목적 자체는, 응? 그 함수에서 교점을 구하거나 도형에서 교점을 구할 때 이제 필요한 거야. 교점 구할 때 연립방정식 풀잖아, 그치? 연립합니다. 교점 구합니다. 그죠? 그렇게 하지? 그래서 이, 여기를 배우는 거야. 그러면 일 차와 이 차식을 연립했다는 얘기는 도대체 뭘까요? 직선과 곡선의 교점을 구할 때 필요하겠지. 그치? 그럼 이 차하고 이 차하고 연립했다는 얘기는 도대체 뭘까요? 그러면 곡선하고 곡선하고 이제 교점을 구할 때 필요하겠죠. 그러면 선생님 일 차하고 삼 차도 있습니까? 있죠. 삼 차 함수 배우고 나면 일 차하고 삼 차도 하겠죠. 그죠? 그럼 삼 차하고 삼 차도 있습니까? 하겠죠. 그치? 이게 나중에 그렇게 확장이 돼. 그러면 선생님, 그러면 이제 일 차하고 이 차 구하는 방법하고 이 차하고 이 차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이제 합시다. 응? 응. 해보자. 아, 기본 방법은 이거야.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할 때 너희들 직선과 곡선, 대표적인 것이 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를 연립할 때잖아. 그치? 보통 어떻게, 어떻게 했냐면 일 차식을 이 차에다가 대입해서 했어. 응? 예를 들어서 y는 x 플러스 삼이라는 일 차식이 있고 이 차식 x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는 칠, 이런 식이 있습니다. 어, 얘는 어떤 식입니까? 몰라. 어떤 이 차식이 있는 거야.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, 그치? 이렇게 있는 거야. 이 일 차하고 이 차하고를 연립할 때 어떻게 한다? 위에 있는 일 차식을 아래에 있는 y 자리에다가 쏙쏙 집어넣어주면 되겠다, 이거지. 그치? 그러면 밑에 있는 식이 어떻게 바뀌는 거야? x의 제곱 플러스 사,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, x, x 플러스 삼는 칠이 되면서 요거를 정리할 수가 있어. 그러면 현재 여기 가만히 보니까는 복잡해 보이지만 이 결과, 정리한 결과물은 뭐야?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겠지. 보여? 이게 이 차 방정식인가?
그쵸? 그럼 근 몇 개 나오겠니? 두 개 나오겠죠? 이게 실근일 수도 있고 허근일 수도 있겠지. 그쵸? 어? 어. 그걸 어떻게 하면 돼? 처음에 있던 일 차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각각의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있을 때 그걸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, 와이 원과 와이 투도 있겠지요. 그렇죠? 그지? 이렇게 해서 이제 푸는 거야. 어떤 건지 알겠지? 감은. 음, 어떻게 푼다? 대입법을 이용한다. 대입법을 사용합니다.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해서 이제 구합니다. 어? 그러면 이 차와 이 차를 그러면 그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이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. 이렇게 해볼게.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. 이 차식이죠? 어? 어. 그 다음에 아, 이 차식이야. 아니면 요, x, y, y 하죠. y제곱 이렇게 이 차식이에요. 그 다음에 이 차, x, y가 이 차식이죠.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, 어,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어떤 식이 있습니다. 이 이 차식하고 여기 있는 이 차식하고를 연립해보자. 어떻게 연립하느냐? 어, 선생님, 일 차는 대입을 해주면 됐는데 이 차는 대입하려 봤더니 이 식이 정리가 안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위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합니다. 인수분해한다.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이 마이너스 사하고 플러스 일로 y, y, 그죠? 인수분해되고 여기는 xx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? 그러면 위에 있는 저 식이 x 마이너스 사 와이 그리고 x 플러스 y로 인수분해 되는 거야. 그러면 얘가 는 영이니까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두 가지의 경우로 나뉘어질 수가 있지. 그럼 첫 번째, 아, x 마이너스 사 와이가 영인 경우니까 x는 사 와이일 수도 있고요. 두 번째, x 플러스 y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y이거나 y는 마이너스 x일 수도 있겠네요. 그쵸? 이렇게 할까? 그쵸? 어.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구분해서 두 가지 경우로 구분해서 이것을 여기 있는 식과 연립을 하는 거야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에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? 대입해서 저거랑 똑같이 구하는 거야. 그렇게 하면 x값 몇 개 나온다? 두 개가 나오겠죠? 엑스 원, 엑스 투 나오겠죠? 그럼 y값도 이거 넣어주면 나오겠죠? 와이 원, 와이 투가 나오겠지? 그지? 이런 경우가 첫 번째 경우. 두 번째, 아, 요번엔 요거하고 요거를 이제 연립하는 거죠. 이거하고 여기하고 또 연립하는 거야. 위에 있는 식, 여기 첫 번째는 x 대신 사 와이를 여기다 넣고 x 대신 여기다 사 와이 넣고 사 와이 넣어서 y값을 먼저 구할 수 있겠네. 그치? y값 먼저 구한 다음에 넣어주면 x값이 나오듯이. 그치? 나오겠죠? 그럼 여기서는요, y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, 그치? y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, y 대신 여기 있는 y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이 식 자체가 뭐가 되겠다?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겠죠?
지원아, 그치? 그럼 이때는 x값 두 개가 나오겠지? 세 번째 x값하고 네 번째 x값이 나오겠죠. 다른. 그걸 다시 넣어주면 y값도 세 번째 y값, 네 번째 y값이 나오겠네. 총 몇 개가 나오더라? 네 개가 나오더라. 알겠니? 아, 그럼 선생님 교점이 총 네 개가 나올 수도 있나요? 그렇죠. 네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쵸? 음. 여기서는요, 일 차와 이 차를 연립했을 때 근이 몇 개 나올 수 있어요? 최대 두 개 나올 수 있어요. 여기서는 이 차와 이 차를 연립했을 때 근이 몇 개 나올 수 있어요? 네 개가 나올 수 있어요. 저기서 두 개, 여기서 두 개 결합하면 둘, 둘 곱해서 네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. 한 개, 두 개, 한 쌍, 두 쌍, 총 두 쌍이 나올 수 있는 거야. 오케이. 됐니? 그러면 선생님 이제 이해됐죠? 그러면 이거는요, 이 차와 이 차를 연립할 때 이 차가 인수분해 되면 각각 나눠서 구분해서 대입해갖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네요. 그죠? 응? 그럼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떡합니까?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그러면 어떡합니까? 인수분해가 되게끔 해서 넣습니다. 대입합니다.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걸 어떻게 인수분해 되게끔 합니까? 더하거나 빼서 위의 식을 더하거나 빼서 어쨌든 간 대입할 일 차식을 만드는 거야. 인수분해 되게끔 만들거나 어쨌든 일 차식을 만드는 거야. 연립방정식에 중요한 겁니다. 아, 여기까지 이제 흐름만 보면 돼. 흐름만 보면 돼. 실전에서 이제 너희가 문제를 잘 풀어주면 된다고. 그러면 어떤 흐름이 있어야 되냐면 연립방정식의 핵심 비법, 아, 비법도 아니야. 핵심 뭐 코드? 이렇게 해보자. 핵심 코드는 뭐냐면 연립방정식은, 연립방정식은 일 차식을, 일 차식을 어떤 그 이 차식에다가 또는 삼 차식에다가 일 차식을 대입해서 구하는 게 가장 핵심이야. 그럼 그 일 차식이 나와 있으면 바로 대입하면 되는데, 그죠? 바로 대입하면 되는데 이 일 차식을 만드는 방법이 인수분해하는 방법으로 A, B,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거나 일 차식, 그쵸? 두 일 차식 만들어서 인수분해 해갖고 대입을 하겠죠. 각각 구분해갖고. 그쵸? 그렇게 인수분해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것이 안 된다면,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안 될 수도 있잖아. 그죠? 그럼 인수분해가 되게끔 해야 돼. 그럼 인수분해 되게끔 어떻게 합니까? 그 위에 두 식을 더하거나 가감, 빼거나 해서 인수분해 되는 모양으로 바꿔주는 거야. 그럼 더하거나 뺄 때 뭐를 소거하겠죠? 그쵸? 무엇을 소거하냐면 더하거나 빼서 무슨 항을 소거하냐면 x, y 항 또는 y 제곱 항 또는 상수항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는 거야. 잘 봐. 머릿속에서 그려. 이것도, 이것도, 공, 이것도 공부야. 머릿속에 그려. 어떤 이 차식이 있는데 이것처럼. 이 차식이 있는데 저기 있는 이 차식에서 x, y 항이 사라진다면 좀 인수분해 될 것 같아요. 또는 상수항이 사라진다면, 상수항이 사라진다면 여기에 있는 식만으로도 뭔가 만들어 지지고 볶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죠?
그잖아. 보니까는 상수항만 사라져도 삼, 이거지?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잖아. 그치? 부호가 좀 달라서 그렇지. 그치? 그러니까 상수항을 없애거나 아니면 y제곱항이나 x항을 없애는 거야. xy항과 y제곱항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이 차항을 아예 없애버리는 거야. 그러면 뭐만 남겠니? 일 차가 되겠죠. 그럼 그건 바로 넣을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일 차식이 눈에 보이면 일 차식을 바로 넣으면 되지만, 대입하면 되지만, 없을 때는 인수분해를 해서 일 차식을 뽑아내거나 아니면 그것도 인수분해 안 된다면 인수분해 되게끔 이런 것들을 소거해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일 차식을 만들어서 넣는 거야. 이게 연립방정식 핵심 포인트야. 알겠니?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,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대칭형이야. 그 대칭형은 이런 겁니다. 대칭형이야, 대칭형. 이런 거야. 대칭형은, 마지막 배우는 이 대칭형은요, 이런 겁니다. x 플러스 y가 삼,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사. 이런 것들입니다. 아, 그러면 위에 있는 건 일 차식이고요. 아래에 있는 건 이 차식이니까 첫 번째 모양 형태네요. 모양 형태는 첫 번째 형태야. 그치? 위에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, 밑에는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. 둘이 곱했으니까 이 차. 어? 그럼 여기는 위에, 위에 있는 y 대신, 선생님, 이 y 대신 삼 마이너스 x를 밑에다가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안 됩니까? 됩니다. 조금 복잡하지만 됩니다. 어? 그럼 이거보다 더, 그럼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이거보다 더 간단한 겁니까? 그렇죠. 더 간단한 얘기를 할게요. 저기 있는 x 플러스 y가 더해 삼이고 xy 곱해서 마이너스 사인데 이거를 저기 있는 x와 y를, 저기 있는 x와 저기 있는 y를 x, y로 바라보지 말고 알파, 베타로 바라보세요. 쓸 때는 x, y로 쓰고 읽을 때는 알파, 베타로 읽으세요. 알파, 베타가 삼이고 더하면 알파, 베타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그러한 알파, 베타를 구하는 거야. 어, 그러면 이렇게 인식할 수 있겠네, 머릿속에서. 잘 봐. 쓸 때 x 플러스 y가 삼이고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사인 엑스와이를 구하는 겁니다. 그죠? 그런데 이걸 읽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가 사가 되는 그 알파 베타를 구하는 겁니다. 방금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? 그럼 머릿속에서 뭐라고 인식하냐면, 아, 두 근의 합이 삼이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그런 두 근을 구하면 되겠구나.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는 그 t값을 구하는 거야. 이 차 방정식. 그럼 이거 이 차 방정식 볼 때 어떻게 구하겠니? 인수분해 해서 구하거나 근의 공식 쓰면 되겠죠? 그럼 근이 무조건 나올 수가 있겠지. 이 차 방정식 근은 무조건 구할 수 있잖아, 너희가. 그죠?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구할, 구할 수 있죠? 그럼 구할 수 있단 말이지. 그럼 구, 그거를 구했다는 얘기는 알파, 베타를 구했다는 얘기고, 이걸 구했다는 얘기는 엑스, 와이를 바로 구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사, 일, 여기가 마이너스 붙이면 t값이 두 개 나오는데 그 t값이 뭐야? x, y 값이야. 그 t값 두 개 나오는데 그 두 개가 뭐라고? x값 사, y값 마이너스 일. 그럼 선생님, 이게 바뀌면 안 됩니까? 마이너스 일, 사로 됩니다. 그래서 두 쌍이 대칭 형태로 나오게 된다. 이거지.
여기 x, y가 뭐예요? 이거예요. 사 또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또는 사. 두 쌍이 나온 거야. 됐니? 이걸 대칭형이라 부릅니다. 그럼 대칭형은 이렇게 생긴 게 대칭형이에요. 그죠? 어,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대놓고 나오지 않고 변형해서도 나옵니까? 네, 변형해서도 나와요. 어떻게 나오냐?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, 엑스와이는 이 이렇게. 뭐가 없어? 그렇지, x 플러스 y가 없어. 그럼 x 플러스 y를 어떻게 구할 거야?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x 플러스 y를 너가 이렇게 이거 지지고 볶고 해갖고 이렇게 나오겠지? 구하겠지? 그지? 그렇게 해서 x, y가 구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야. 알겠니? 그럼 연립방정식의 기본 방법은 다 해결된 거야. 연립방정식의 핵심 코드는 뭐야? 연립방정식의 핵심 뭐야? 일 차식을 이 차식에다가 대입한다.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요? 라고 질문하기 전에 선생님 이거 일 차식을 못 만들겠어요. 야, 질문은. 그치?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을 못 풀겠어요가 아니라 선생님 일 차식을 못 만들겠어요. 맞죠? 일 차식만 만들 수 있다면 대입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방정식 푸는 거야. 이 차 방정식 풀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왜 못 푸는 거야? 일 차식을 못 만드니까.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푸는 그 공부하는 그 단원의 목표를 세울 수, 방향을 너희가 정할 수 있어. 연립방정식 문제를 막 풀 거 아니야 너희들이. 그지? 막 풀 때 어, 방향이 뭘로 방향을 잡아야 돼? 도대체 이거는 일 차식을 어떻게 만들까? 아, 이 문제는 도대체 일 차식을 어떻게 만들지? 어, 얘는 되게 특이하네. 일 차식 만드는 방법이. 그렇게 공부하면 연립방정식은 끝나는 거야. 알겠니? 문제를 백 개, 이백 개 푼들 무슨 소용이야. 그치? 그 큰 흐름의 핵심을 파악하지 못하면 끝인데. 그쵸? 연립방정식을 풀 때 핵심은 일 차식을 어떻게 만들 거냐. 그걸 보라고. 알았지?